중개사, 재인공인중개사는요, 중개사법 기출문제 20년치 전부 다 풀어드리고 있어요. 꼭 구독해주세요.
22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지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허가구역이 둘 이상의 시도 관할구역에 걸쳐 있는 경우 해당 시도지사가 공동으로 지정한다. 틀렸습니다. 걸쳐 있는 경우에는 국장이죠. 국장. 껄국, 국토교통부 장관, 뻘국, 거꾸로 하면 꿀꺽. 2번 토지의 투기적인 거래 성행으로 지가가 급격히 상승하는 등의 특별한 사유가 있으면 7년 이내 기간을 정하여. 틀렸습니다. 5년이에요. 성행으로 지가가 급격히 성급하지 5. 성급하지 5. 그래서 5년입니다. 그냥 이렇게 해보세요. 절대 안 까먹어요. 3번 허가구역의 지정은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이 허가구역 지정의 통지를 받은 날부터. 이거 아니에요. 공고한 날부터로. 공고한 날부터 허지 5 허가구역 지정한 날부터 5일 후에 효력이 발생하는 건 맞는데 공고한 날부터 틀렸습니다. 4번 허가구역 지정에 관한 공고 내용의 통지를 받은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은 지체 없이 그 공고 내용을 관할 등기소장에게 통지해야 한다. 그렇죠. 이렇게 외우세요. 지체 없이는 등기소장에게, 지체 없이는 등기소장에게. 직원. 5번 허가구역. 그래서 답은 4번이고요. 5번 허가구역 지정에 관한 공고 내용의 통지를 받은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은 그 사실을 7일 이상 공고해야 하고 그 공고 내용을 30일간 일반인이 열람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틀렸습니다. 7일 이상 공고는 맞는데요. 15일 이상 열람이에요. 예. 어떻게 암기하시냐면 70 15열 이렇게 암기하세요. 70 15열, 70 15열, 70 15열, 70 15열. 암기를 많이 할수록 실력이 느는 것입니다. 답은 4번.